유통 과정에서 세균 감염의 우려가 큰 만큼 철저한 위생 관리가 필수인데요. 그런데 일부 우유 가공업체에서 위생 절차를 지키지 않고 원유를 유통하는 모습을 KBS 취재진이 적발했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경남의 한 우유 가공업체입니다. 수송 차량이 목장에서 실어온 우유를 가공 공장에 내려놓고는 곧바로 다른 목장으로 향합니다. 다른 수송 차량도 마찬가지. 세균 검사용 샘플 우유 등을 담은 용기만 간단하게 씻고 정작 중요한 저장 탱크 세척 없이 다시 운행에 나섭니다. 저장 탱크가 오염되면 우유가 상할 수도 있고 애꿎은 원유 생산 농가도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우유 찌꺼기 때문에 원식을 하고 농가에 갔을 때 새 원유가 들어가면은 자오염이 발생을 해가지고 새것도 움직이 떨어지고.